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맞춤 법률을 알기 쉽게 알려드리는 맞춤법TV의 현승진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통신매체이용음란, 줄여서 통매음이라고 하는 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유튜브에 이제 여러 변호사님들이 올린 영상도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우리 맞춤법TV에서도 통신매체이용음란에 관해서 한 말씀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이 통신매체이용음란이라는 죄는요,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3조에 규정되어 있는 범죄입니다. 기본적으로 전화나 인터넷 같은 통신매체를 이용해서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내용의 말, 글, 소리, 사진, 영상, 그림 이런 것들을 전송하는 경우에 성립하는 죄예요. 근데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이게 다른 죄와는 다르게 자기나 다른 사람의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만족시킬 목적을 가지고 이런 행동을 해야 처벌이 된다는 점입니다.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만족시킬 목적이 없다면요, 상황에 따라서 모욕죄가 될 수는 있을지 몰라도요, 성폭력 범죄인 이 통매음은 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나는 화가 나서 욕한 거에 불과하다, 성적인 의도는 전혀 없었다, 이렇게 항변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요, 대법원에서는 이 목적에 대해서요, 제가 이 판례 문구를 아예 읽어드릴게요. 성적 욕망에는 성행위나 성관계를 직접적인 목적이나 전제로 하는 욕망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성적으로 비하하거나 조롱하는 등 상대방에게 성적 수치심을 줌으로써 자신의 심리적 만족을 얻고자 하는 욕망도 포함된다. 또한 이러한 성적 욕망이 상대방에 대한 분노감과 결합되어 있더라도 달리 볼 것은 아니다. 성적으로 상대방에게 어떤 그 수치심을 주어서 내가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것도 포함이 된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요, 많은 경우에 아, 나는 목적이 없었어요, 나 그냥 화가 나서 한 말이에요 라고 한 것만 가지고는 무혐의나 무죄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근데요, 개인적으로 대법원의 판단을 기계적으로 적용하는 것에는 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대법원이 이런 이야기를 한 게요, 사실 그 판결 사실관계를 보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쉽게 말해서 성범죄로 처벌받아서 마땅한 경우입니다. 해당 판결의 사실관계를 보면은요, 방송에서 좀 부적절한 얘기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순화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누가 봐도 단순한 욕설로는 볼 수 없는, 그러니까 여성의 성기를 막 저속하게 부르는 말을 하면서 피해자의 성기가 뭐 너무 더러워서 뭐 어쩌고 막 이런 식의 얘기를 한 거거든요. 이것도 정말 일부만 얘기한 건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경우라면 뭐 다들 이거를 통매음으로 처벌하는 거에는 아마 동의를 하실 거예요. 근데 이게 모든 사안에서 단순히 성적 욕망이 분노감과 결합되어 있어도 목적이 인정된다? 이렇게 쉽게 해석해버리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부러 상대방을 자극해서 욕설을 하게 하고 합의금을 뜯어내는 통매음 헌터까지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합의금 뜯기는 대부분이요, 또 어린 학생들이 많아요. 사실 우리가 하는 대부분의 욕들은 있잖아요, 어원상이요, 근친상간이나 매매춘 같은 거랑 관련된 성적인 또는 성적으로 상대방을 비하하는 그런 욕설이에요. 따라서 성적인 내용의 욕설이 전부 통매음이 된다라고 한다면요, 사실상 욕을 하는 것만 가지고도 다 성폭력 범죄로 처벌받아야 된다는 이상한 결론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목적에 대해서요, 좀 더 엄격한 해석 기준을 법원에서 제시해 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되려면 대법원까지 또 가서 대법원이 이제 또 판단을 해줘야 되는데, 현실적으로요, 이게 또 성폭력 범죄고 이러다 보니까 공무원 임용 결격 사유가 된다던가 뭐 이런 불이익을 많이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아휴, 그냥 내가 잘못한 거 인정하고 기소유예 받는 걸 목표로 가야겠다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대법원까지 판단이 되는 경우가 흔치가 않죠. 그래서 이런 현실이 변호사로서는 좀 아쉽지만요, 당사자 입장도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정말로 내가 그러한 목적이 있었다면 모르되 그렇지 않다라면 적극적으로 무혐의나 무죄도 한번 주장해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인터넷에 좀 널리 잘못 알려진 게요, 성폭력 범죄 대부분은 벌금형만 받아도 최소 10년간 신상정보 등록 대상이 되는데요, 통매음으로 벌금형을 받는 경우 이때는 등록 대상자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정말 억울하다고 생각하는 상황이라면, 그러니까 나는 진짜 화가 나서 말한 거지 성적인 의도가 하나도 없어, 1도 없었다 한다면요, 법정 다툼을 좀 각오하고 적극적으로 사건에 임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여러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내가 무죄를 주장하는 경우에도요, 범죄 성립 요건을 갖추지 않아서 성폭력 범죄가 되지 않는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하는 것이 잘못된 행동이 아니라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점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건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과 관련돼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꼭 댓글 남겨주세요. 네, 오늘도 영상 보시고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